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오늘은 보리굴비 손질법, 찌는 법, 굽는 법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광법성포 명품 보리굴비입니다. 영광법성포에서 천일염으로 맛을 내고 해풍으로 꾸덕꾸덕하게 말린 선물용 명품 보리굴비입니다. 국내산 천일염을 사용하여 섞간하고 일정 시간 두어 적절한 간을 들게 하여 너무 맛있습니다. 이 보리굴비로 맛있는 요리 해보겠습니다. 먼저 보리굴비를 쌀뜨물에 담가두세요. 이렇게 하면 굴비가 부드럽고 맛있을 뿐만 아니라 잡내까지 제거해줍니다. 굴비 말려진 정도에 따라 담그는 시간이 차이가 있는데 굴비가 부드러우면 30분, 딱딱하면 1시간 담궈두세요. 저는 30분 담궜습니다. 담궈둬서 굴비가 부드러워지면 비늘을 벗기시면 됩니다. 칼로 비늘을 제거해주세요. 꼼꼼히 벗겨주시면 됩니다. 지느러미와 꼬리도 제거해주세요. 이번에는 배를 가른 다음 안에 있는 내장을 제거해 볼게요. 내장을 제거한 후 깨끗이 씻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비린내 없이 요리 가능하세요. 굴비 배 안에 편선 생강을 넣어주세요. 생강을 넣으면 향이 더해져서 굴비가 정말 맛있습니다. 찜기에 대파, 생강을 깔고 그 위에 보리굴비 올려주세요. 물이 끓으면 찜기 올리고 비린내 제거하기 위해 보리굴비 위에 소주 약간 끼얹어 주시면 됩니다. 뚜껑 덮은 후 센 불에서 7분 정도 쪄주세요. 이대로 먹어도 맛있지만 더 맛있게 즐기기 위해 구워볼게요. 팬에 식용유, 들기름을 두른 다음 굴비 넣고 중약불에서 구워주세요.
이미 찐 굴비이기 때문에 살짝만 구워도 됩니다. 너무 맛있는 굴비 요리가 완성되었어요. 이 굴비는 가격에 비해 크기가 크고 두께 또한 두툼해서 선물용, 명절 제수용으로도 좋습니다. 고소하고 식감이 쫄깃합니다. 밥에 한 점 얹어 드셔보세요. 정말 너무 맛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